오케이, 거의 이제 끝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뉴욕 스프링을 해보겠습니다. 뉴욕.
네.
제가 뉴욕 스프링 어떻게 했죠? 뉴욕, 오케이.
네, 그 뉴욕이 참 뭐죠? 미국의 엄청 화려한 도시잖아요.
뉴욕.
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화려하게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어떻게 보면 발랄하게 뛰는 게 처음 나와요. 폴짝폴짝폴짝, 그죠?
네, 그렇죠.
네.
어, 저는 팔짝팔짝 뛰는 건 싫어하지만, 네.
어, 저도요. <laughs> 저도 싫어하지만 여기서는 꼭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살짝 이렇게 신나게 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그 상태에서 한번 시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준비. 시작. Rock and quick, up quick, quick, up quick. 자, 이 상태에서 여성분과 같이 뉴욕 하듯이 하시면 되겠어요.
네.
룸바를 배우신 분들은 뉴욕이 어떤 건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네.
이 무무 영상 보시면 뉴욕이라는 동작이 많습니다.
네.
거기 하나, 하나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one, up, two, quick, up, quick에서 이렇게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그러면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쪽에서 한번 이쪽으로 가는 모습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네.
시작. One, two, quick, up, quick. 남성분, 여성분은 만나야 됩니다.
만나서, 네.
그 상태에서 왼발, 오른발 바짝바짝 뛰시면 돼요.
음.
그럼 편하게 여성분은 놓고 오른발부터, 그쵸?
하나, 이렇게.
남성분은 왼발부터 하나하나 하나하나 놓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진짜 제가 수업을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자, 오른발 앞으로 놓으세요 그러는데 이래놓고 저 오른발 앞에 놨어요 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음.
그러니까 오른발 왼발은 이제 자기도 깜빡깜빡 하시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놓고 왼발 먼저, 남자는 왼발, 여성분은 오른발.
네. 오른발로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서 이렇게 중심발을 이렇게 딱딱 놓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 둘, 네. 체중 없죠?
그것만 잘 치게 되면 그냥 하시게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네.
네, 너무 쉬운 동작이기 때문에 한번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시작. One, two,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One, 아, two, 아, quick, 아, quick. 해서 이렇게 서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그냥 한 가지 딱 팁을 드린다고 하면요. 좀 예뻐 보여야 되잖아요. 팔짝팔짝 뛰는 와중에서도 그 여성미는 있어야 되는데, 제가 생각하는 팁은, 꿀팁은요. 이 무릎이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붙는 거예요. 이동했을 때 붙는 거. 만약에 제가 안 붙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 진짜.
네. <laughs> 별로 안 예쁘죠? 진짜 근데 이렇게 많이 하실 거예요.
네.
무릎을 붙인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제 안쪽 근육을 계속 힘을 줘서 쓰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내가 뛰지만 무릎은 계속.
어, 저는 약간 고무줄을 위한 것처럼 이렇게 여성분들 이렇게 뛰는 줄 알았더니 그건 또 아닌가 보네요.
네. 아, 네. 아니에요.
네.
그리고 그 헤드가 많이 무너질수록 예뻐요. 앞쪽으로. 이렇게 서서 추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추지 마시고 앞쪽으로 쏟아져야 이 춤은 화려하게 아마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 땡컴에 오시, 오시면 이제 현우쌤한테 레슨을 받으면 많은 얘기를 많이 듣는데 제일 많이 듣는 소리가 주무시지 말라는 소리 많이 듣죠. 이렇게 춤출 때 이렇게 네.
네. <laughs> 이렇게.
룸바 하실 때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렇게 주무시지 마시고 항상 자이브나 빠르면 빠를수록 계속 춤이 포워드 밸런스에 계속 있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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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진짜 예를 들어 육상을 할 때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머리가 앞으로.
그렇죠.
이렇게 안 하죠?
네.
네, 이거랑 똑같은 원리예요.
근데 거의 뛰시는 분들 진짜 달리기 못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뛰시냐면 이렇게 이렇게 뛰어요.
어, 제, 아, 예. 제가 그렇게 뛰어요. 네.
네, 그렇게 뛰세요.
<laughs> 네. 네, 제가 딱 그렇게 뛰어서 맨날 꼴등이에요.
네.
네.
거의 달리기 하시는 분들 보면 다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뛰죠.
음.
내 몸이 머리가 더 무겁기 때문에 앞에 있어야 더 스피드를 낼 때도 편하게 칩니다.
네.
주무시지 마시고 항상 깨어난 상태에서 자이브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네, 네. 음. 네, 헤드는 앞쪽으로 항상 잊지 마세요.
네. 네.
I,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